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굴라시는 북마케도니아를 포함한 중부 유럽과 동유럽에서 사랑받는 전통적인 스튜 요리입니다. 고기와 야채를 오랜 시간 동안 천천히 끓여 만든 이 요리는 깊고 풍부한 맛이 특징입니다. 이번 레시피에서는 굴라시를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세세한 과정을 소개하겠습니다. 재료 선택 및 준비. 필수 재료. 굴라시를 만들기 위해 다음의 재료가 필요합니다. 소고기 일 킬로그램 스튜용으로 자른 것, 양파 세 개, 마늘 사 쪽, 피망 두 개, 당근 두 개, 감자 세 개, 토마토 세 개 또는 토마토 소스 일 컵, 파프리카 가루 이 큰술, 소금 일 큰술, 후추 일 작은술, 월계수 이 비장, 소고기 육수 일 리터, 올리브유 사 큰술, 파슬리 약간 장식용. 재료 손질법. 고기 손질. 소고기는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 썰기합니다. 고기의 크기는 약 삼 사 센티미터 정도로 하면 좋습니다. 너무 작게 썰면 조리 중에 부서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채소 손질. 양파는 얇게 채 썰고 마늘은 다집니다. 피망은 씨를 제거하고 길쭉하게 썹니다. 당근과 감자는 껍질을 벗기고 깍둑 썰기합니다. 토마토는 껍질을 벗기고 잘게 썰거나 토마토 소스를 사용합니다. 조리기구. 필요한 조리기구. 굴라시를 만들기 위해 다음의 조리기구가 필요합니다. 큰 냄비 또는 캐서롤, 도마, 칼, 숟가락과 젓가락, 믹싱볼, 계량컵, 나무주걱. 조리과정. 일 단계 고기 볶기. 큰 냄비에 올리브유 이 큰술을 두르고 중불에서 달군 뒤 소고기를 넣고 갈색이 날 때까지 볶습니다. 고기가 골고루 익도록 주의하며 다 익으면 접시에 덜어둡니다. 이 단계 양파와 마늘 볶기. 같은 냄비에 올리브유 이 큰술을 추가하고 양파와 마늘을 넣고 볶습니다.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약 오 분간 볶아줍니다. 삼 단계 채소 추가. 양파와 마늘이 익으면 피망, 당근, 감자를 추가합니다. 채소들이 살짝 익을 때까지 오 분간 볶아줍니다. 사 단계 향신료와 토마토 추가. 파프리카 가루를 넣고 잘 섞습니다. 그런 다음 토마토 또는 토마토 소스를 추가하고 잘 저어줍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오 단계 고기와 육수 추가. 볶아둔 소고기를 다시 냄비에 넣고 소고기 육수를 부어줍니다. 월계수 잎을 넣고 한 번 더 잘 저은 후 뚜껑을 덮고 약한 불에서 일 시간 삼십 분에서 이 시간 정도 천천히 끓입니다. 중간에 한 번씩 저어주어야 합니다. 마무리 및 서빙. 마무리. 고기와 채소가 부드럽게 익으면 월계수 잎을 제거하고 파슬리를 다져서 위에 뿌립니다. 굴라시는 따뜻하게 서빙합니다. 꿀팁 and 주의사항. 고기 선택. 스튜용 고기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지방이 적당히 있는 부위를 사용하면 더 맛이 좋습니다. 육수. 소고기 육수를 사용하면 깊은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육수가 없다면 물을 사용해도 무방하지만 맛이 덜할 수 있습니다. 불 조절. 굴라시는 약한 불에서 천천히 끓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간에 불이 너무 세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재료 대체. 피망 대신 파프리카를 사용하거나 당근 대신 샐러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기호에 따라 다양한 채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유사 추천 요리. 파프리카시. 헝가리의 대표적인 스튜 요리로 파프리카와 고기를 사용해 만드는 요리입니다. 굴라시와 유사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르시. 러시아와 동유럽에서 인기 있는 피트 수프입니다. 굴라시와 마찬가지로 풍부한 맛을 자랑하며 특히 겨울철에 즐기기 좋습니다. 이제 굴라시를 직접 만들어 보세요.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맛있는 한 끼가 될 것입니다. 마이너스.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주제도 기대해주세요. 여행 없이도 즐기는 글로벌 미식 여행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